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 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서울시의회 삼분의 이를 차지했습니다. 여당이 이겼죠. 자, 그래서 오세훈의 재개발 정책이 속도를 낼 것이라고 합니다. 어, 백십이 석 중에 칠십육 석을 확보했었네요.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구십구 퍼센트가, 어, 민주당이었었죠. 자, 서울시장이 정책을 추진을 해도 시의회에서 반대를 하면 진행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로 삼분의 이의 지지세를 얻었으니 오세훈의 재개발 정책은 속도를 내게 됩니다. 낙후된 서울의 빌라 밀집 지역 중에서 아파트 가격이 높은 곳은 투자 가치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김동연 기본 시리즈 이어갈 것, 유정복 인천 내항의 창업 공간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김동연은 일기 신도시 재건축, 그리고 청년 신혼부부 반값 주택, 어, 지티엑스, 어, 에이비씨 노선 연장, 디이에프 노선 신설 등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새로 당선된 경기도지사가 일기 신도시 재건축과 지티엑스 연장 앤 신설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자, 세운 용산 개발 탄-, 탄력 경기 특별법의 촉각. 자, 서울시장은요, 어, 신속 통합기획, 모아주택, 어, 고품질 임대주택, 이공삼공 스마트홈, 효도주택 등을 이야기했고요. 어, 경기도지사는, 어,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 연장을 하고요. 디이에프를 신설하겠다고 합니다. 자, 일기 신도시 재건축 리모델링을 추진하고요. 장기 보유 일 주택자 종부세 폐지, 신혼부부 저소득자를 위한 반값 주택, 도내 투기 과열지구 조정지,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한다고 합니다. 자, 서울 아파트값 두 달 만에 하락 전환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저는 이것이 그 유월 일일 그 재산세 기산일을 피하기 위한, 어, 급매물이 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부동산 거래 가격은 거래된 후에 집계됨으로 한두 달이 늦습니다. 그래서 칠월부터는 통계에서도 상승으로 잡힐 것입니다. 오월 하반기부터 시장은 이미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자, 부산시 롯데그룹 극적 합의 광복점에 육십칠 층 타워를 짓는다고 합니다. 자, 완공을 일 년 앞당겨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부산 일 호선 남포역 인근에 롯데백화점 그리고 롯데마트가 있는데요. 어, 여기에, 어, 육십칠 층에 새로운 명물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생길 것입니다. 어, 앞으로 삼 년 후네요. 자, 주변의 부동산 가격은 반드시 상승할 것이고요. 일자리, 소득, 유동인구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한국 관광 오픈런 사태. 자, 일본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뭐 일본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한국 관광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머지 않아서 한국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유입이 될 것입니다. 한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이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유월 지방선거가 끝났죠. 자, 아쉬운 점도 있지만 점차 시장 경제로 돌아가길 바라고요. 모든 세제와 규제가 정상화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구청, 시의회 등에 업은 오세훈 도심개발, 어, 가속 페달을 밟을 것이다. 자, 재개발 투자 추천합니다. 어, 결국 재개발이 될 곳인데, 어, 프리미엄이 없는 그런 빌라를 사서 버티는 전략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주 사십 시간 사무실 근무 싫으면 떠나라. 머스크 재택근무 직원들에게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어, 혁신 제품의 생산은 그, 어, 원격으로는 할 수가 없다. 하이브리드 근무 추세와, 어, 대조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사무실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한국에서도 사무실 수요가 늘어나는 곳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입니다. 상가 투자는 추천하지 않지만 일자리 수요가 늘어나는 곳에 사무실 투자는 추천합니다. 자, 꿈의 직장 구글보다 연봉 더 올린 기업은, 어, 알파벳, 어, 알파벳은 중위급 연봉이 삼억 칠천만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위 연봉이 높은 곳이 빅테크 기업이나 글로벌 제약사인데요. 자, 이것은 한국에도 그대로 적용이 될 것입니다. 연봉이 높은 기업 주변의 부동산 가격은 반드시 상승을 하고요. 알파벳의 중위 연봉이 삼억 칠천만 원, 네, 엄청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남 서초는 집값이 오르는데 송파는 이 주째 하락이다. 네, 저는 하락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하락했다고 해도, 어, 유월부터 재상승으로 갈 것입니다. 이유는 유월 일일 재산세 기산일 이전에 팔려는 매물이 사라지고 팔월 일일부터 투 플러스 투 임대가 종료되는 임차인들이 주택 매수의 수요가 될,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결혼도 또한 증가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 기사인데요. 에이치유지 전세 사기 의혹 임대인 세 명 첫 형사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전세 사기가 의심이 되는 세 명에 대해서 형사 고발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어, 요즘에 무자본 갭투기가, 어, 이렇게 좀 성행하는 것 같은데요. 어, 뭐 대부분은 아니지만, 어, 일부의 사람들은 아예 전세 사기를 목적으로, 어, 이렇게, 어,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것도, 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무자본 갭투기. 요즘에 역전세 전문 투자 강의, 플러스 피 강의, 영원으로 부동산 투자 등의 강의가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어, 나는 자산이, 어, 수백억이다, 어, 집이 수백 채다 이렇게 자랑을 하는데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자산은 자본 플러스 부채이기 때문에 역전세 투자를 반복하면 백억은 누구나 순식간에 만들 수 있습니다. 집이 수백 채이면서, 어, 수백 채이면 세입자도 수백 명이죠. 수백 명의 세입자에게 신경을 쓰는 것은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강의의 문제는 경험이, 경험이 없는 초보 투자자가 역전세 쓰레기를 매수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인구가 줄어드는 곳의 오피스텔, 뷰가 앞 건물로 완전히 막힌 빌라, 지방의 낡은 소형 아파트. 역전세 물건 중에서도 옥석을 가려 투자를 해야 하는데 초보 투자자가 이 부분을 간과하고 무자본이면 아무거나 사면 나중에 대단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는 상승장의 후반기입니다. 상승장이 총 사 분기라면 마지막 사 분기에 이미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자본 갭투기도 바른 전문가의 조언을 따라야 합니다. 투자는 백조가 될 오리를 찾는 것입니다. 투자의 목적은 수백 채의 보유가 아닌 현금화입니다. 자, 쓰레기 부동산이란 팔지 못하는 부동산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